네, 별똥이 아빠입니다. 자, 오늘의 동화는요, 세계 명작이에요. 올리버 트위스트. 내용은 모르셔도 아마 제목 들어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이 책을 많이 보긴 했는데 안 읽었던 것 같아요. 꼭 보면은 톰 소여의 모험, 허클베리 핀의 모험 뭐 이런 거 그 주변에 같이 있었거든요. 찰스 디킨스의 작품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올리버 트위스트. 영국 런던의 변두리에 보육원 하나가 있었어요. 어느 날 길에 쓰러진 젊은 여자가 보육원으로 옮겨졌죠. 제발 도와주세요. 아기를 낳으려고 해요. 보육원 사람들은 귀찮은 일을 맡았다는 듯 얼굴을 찌푸렸어요. 여자는 남자아이를 낳자마자 곧 숨을 거두고 말았어요. 이 아이를 올리버 트위스트라고 해야겠어. 트위스트는 꽈배기처럼 말랐다는 뜻이었어요. 첫 돌이 지나자 올리버는 다른 보육원으로 옮겨졌어요. 보육원 아이들은 먹을 것이 부족해 항상 배가 고팠어요. 올리버, 네가 수프를 더 달라고 해봐. 어서! 큰 아이들이 험상궂은 얼굴로 올리버에게 말했어요. 아저씨, 부탁이에요. 수프를 조금만 더 주세요. 뭐라고? 이런 은혜도 모르는 녀석은 정신 차릴 때까지 맞아야 해. 올리버는 보육원 사람들에게 실컷 얻어맞은 뒤 지하실에 갇히고 말았어요. 다음날 보육원의 문 앞에는 이런 글이 붙었어요. 아이를 데려갈 사람 구함. 이름은 올리버 트위스트. 이 아이를 데려가는 사람에게 5파운드를 내겠음. 처음 올리버를 데려가려고 온 사람은 굴뚝 청소부였어요. 굴뚝 청소는 무서워서 싫어요. 올리버가 안 가겠다고 하자 굴뚝 청소부는 그냥 돌아갔어요. 며칠 후 장의사가 올리버를 데려갔어요. 그 집에는 올리버보다 나이가 많은 노아라는 아이가 있었어요. 넌 앞으로 내 말을 잘 들어야 해. 노아는 힘든 일은 모두 올리버에게 시켰어요. 그런데 주인 아저씨는 장례식이 있을 때마다 올리버를 데리고 다녔어요. 검은 옷을 입은 올리버의 모습이 장례 행렬에 잘 어울렸거든요. 에휴, 저 녀석이 오고부터 난 매일 청소만 하네. 노아는 올리버가 너무 미웠어요. 그러던 어느 날, 노아는 일을 마치고 돌아온 올리버에게 심술을 부렸어요. 너희 엄마는 아주 나쁜 여잔가 봐. 그러니까 널 이런 곳에 보냈지.
화가 난 올리버는 노아에게 덤벼들었어요. 아, 살려주세요. 올리버가 날 해치려고 해요. 주인 아저씨는 노아의 말만 듣고 다짜고짜 올리버를 때렸어요. 그날 밤 올리버는 장의사의 집에서 도망치기로 결심했어요. 날이 밝자 올리버는 그 집을 몰래 빠져나왔어요. 아, 이젠 어떡하지? 거리로 나온 올리버는 막막했어요. 갈 곳이 없던 올리버는 예전에 살던 보육원에 가보기로 했어요. 그곳에서 올리버는 친구 딕을 만날 수가 있었어요. 딕은 마당 한쪽에 쪼그리고 앉아 있었죠. 딕, 나 장의사의 집에서 도망쳐 나왔어. 런던으로 갈 거야. 몸이 비쩍 마른 딕은 놀란 얼굴로 올리버를 쳐다보았어요. 딕, 내가 돈 많이 벌어서 널 데리러 올게. 알았지? 난 얼마 살지 못한대. 올리버, 어서 가. 그리고 절대 잡히지 마. 올리버는 눈물을 글썽이며 런던을 향해 달렸어요. 그리고 몇 날 며칠을 걸어서 드디어 런던 근처에 이르렀죠. 런던에 거의 다 왔을 때였어요. 너 일자리가 필요하지? 내가 좋은 곳을 소개시켜줄게. 잭이라는 소년이 올리버에게 다가와 말했어요. 마땅히 갈 곳이 없던 올리버는 잭을 따라갔어요. 그곳엔 팩인이라는 남자가 여러 명의 아이들과 함께 살고 있었어요. 어서 오너라. 이제부터 너도 우리와 한 식구다. 팩인과 아이들은 남의 물건을 훔치는 소매치기였어요. 얼마 뒤 올리버는 아이들을 따라 책방으로 갔어요. 잭이 책을 고르고 있는 신사에게 다가가 지갑을 슬쩍 꺼냈죠. 조금 뒤 계산을 하려던 신사가 소리쳤어요. 지갑이 없어졌다. 소매치기다! 하지만 잭과 다른 아이들은 벌써 도망가고 없었어요. 그곳에서 어리둥절하게 서 있던 올리버는 경찰에게 잡혀왔어요. 저는 정말 훔치지 않았어요. 이 아이가 훔친 게 맞습니까? 경찰의 말에 지갑 주인인 브라운로 씨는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글쎄, 이 아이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다행히 책방 주인이 다른 아이들의 짓이라고 말해주었죠. 오해가 풀리자 올리버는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이 아이는 내가 데려가겠소. 브라운로 씨는 자기 때문에 소매치기로 몰린 올리버에게 미안했어요. 브라운로 씨의 집으로 간 올리버는 며칠 동안 몹시 앓았어요. 기운을 차린 올리버는 벽에 걸린 초상화를 가리키며 물었어요. 저 부인은 누구시죠? 초상화 속 여인을 바라보던 브라운로 씨는 깜짝 놀랐어요. 올리버가 그 여인과 너무나 많이 닮아 있었거든요.
건강이 많이 좋아진 올리버는 브라운로 씨의 심부름을 하게 되었어요. 이 돈을 책방 주인에게 전해주고 오너라. 올리버는 자기를 믿고 돈 심부름을 시킨 브라운로 씨가 너무 고마웠어요. 나는 행복하지만 딕은 보육원에서 얼마나 배가 고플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올리버가 골목을 막 빠져나가려고 할 때였어요. 누군가가 뒤에서 올리버의 손을 붙잡았어요. 어머나, 귀여운 내 동생 올리버. 얼마나 찾았는지 아니? 페기네 집에서 일하는 낸시가 올리버를 잡아끌며 말했어요. 가야 해요. 난 아저씨의 심부름에 나온 거라고요. 하지만 낸시는 들은 척도 하지 않고 올리버를 페긴에게 데려갔어요. 넌 나를 배신했어. 내가 따끔한 맛을 보여주지. 페기는 올리버의 돈을 빼앗고는 회초리로 사정없이 때렸어요. 올리버는 새 옷도 빼앗긴 채 빈 방에 갇혀버렸어요. 그날 저녁 페기는 빌이라는 낯선 남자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올리버를 이용하면 그 집을 털 수 있을 거야. 좋아, 올리버. 넌 빌을 따라가서 시키는 대로 해. 빌은 올리버를 데리고 토비라는 사람을 찾아갔어요. 밤이 되자 두 사람은 올리버를 데리고 어느 집 대문 앞으로 갔어요. 우린 여기서 기다릴 테니 넌 저 창문으로 들어가서 현관문을 열어줘. 빌은 떨고 있는 올리버에게 총을 겨누며 위협했어요. 올리버는 집 안으로 들어가며 생각했죠. 난 도둑이 되고 싶지는 않아. 좋은 방법이 없을까? 올리버는 일부러 쿵쿵 소리를 내며 계단을 내려갔어요. 집안 사람들에게 도둑이 왔다는 사실을 알리려는 것이었죠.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탕 하는 총소리가 났어요. 깜짝 놀란 빌과 토비는 정신없이 도망쳤어요. 아침이 되자 사람들은 문 앞에 쓰러져 있는 올리버를 발견했어요. 이 아이도 도둑과 한패인가 봐. 잠시 뒤 소식을 들은 집주인 메일리 부인과 조카딸 로즈가 찾아왔어요. 어서 의사를 불러요. 어서! 곧 의사가 도착해 올리버의 상처를 치료해 주었죠. 경찰에 넘기기엔 이 아이가 너무 불쌍해요. 로즈는 올리버가 가여워서 눈물을 글썽였어요. 도둑과 한패가 된 데에는 무슨 사정이 있을 거야. 메일리 부인도 올리버를 안쓰럽게 바라보며 말했어요. 올리버가 깨어나자 의사가 말했어요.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모두 말해보거라. 올리버의 이야기를 들은 의사와 메일리 부인, 로즈는 눈물을 흘렸어요. 메일리 부인은 신고를 받고 찾아온 경찰에게 올리버는 간밤에 든 도둑과는 상관이 없다며 그냥 돌려보냈어요.
친절을 베풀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올리버는 메일리 부인의 친절이 진심으로 고마웠어요. 상처가 다 나은 후 올리버는 의사와 함께 브라운로 씨의 집을 찾아갔어요. 둘은 한참을 헤맨 끝에 브라운로 씨의 집을 찾을 수 있었죠. 아저씨, 이 집이 분명해요. 올리버는 너무 기뻐 눈물이 날 것만 같았어요. 하지만 브라운로 씨는 이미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고 없었어요. 브라운로 씨를 만날 수 없게 된 올리버는 실망하고 말았어요. 올리버는 메일리 부인과 로즈를 따라 시골 별장으로 갔어요. 공기 좋은 곳에서 지내면서 올리버는 건강이 많이 좋아졌죠. 하지만 로즈가 시름시름 앓더니 결국엔 자리에 눕고 말았어요. 올리버, 이 편지를 붙이고 와야겠다. 메일리 부인은 의사에게 쓴 편지를 올리버에게 건넸어요. 며칠 뒤 의사가 도착했어요. 의사는 로즈를 진찰하고는 심각한 얼굴로 말했어요. 병이 너무 깊어 가망이 없습니다. 그날 밤 올리버는 로즈를 위해 밤새도록 기도했어요. 다음날 아침 로즈를 진찰하던 의사는 깜짝 놀랐어요. 이럴 수가! 기적이 일어났어요. 위험한 고비를 넘겼으니 이제 곧 나을 겁니다. 올리버와 메일리 부인은 기쁨의 눈물을 흘렸어요. 런던으로 돌아온 어느 날 창밖을 내다보던 올리버가 깜짝 놀라 소리를 질렀어요. 올리버, 무슨 일이니? 비명소리에 달려온 메일리 부인이 물었어요. 저기 밖에! 그러나 올리버가 가리킨 곳에는 아무도 없었어요. 올리버가 본 사람은 바로 백인과 낯선 한 남자였어요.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그 낯선 남자는 올리버의 이복형인 몽크스였어요. 보육원 원장은 올리버의 어머니가 남긴 유품을 보관해 오고 있었어요. 그 사실을 안 몽크스는 원장에게 유품을 산 뒤 강물에 던져버렸죠. 유품이 없어졌으니 올리버가 누군지 아무도 모를 거야. 그래도 안심이 되지 않자 몽크스는 백인을 찾아갔어요. 올리버를 없애주면 많은 돈을 주겠소. 이때 낸시가 몽크스와 백인의 대화를 엿들었어요. 낸시는 메일리 부인을 찾아가 백인과 몽크스의 음모를 알렸어요.
그 무렵 올리버는 브라운로 씨를 우연히 다시 만날 수 있었어요. 메일리 부인에게서 몽크스의 이야기를 들은 브라운로 씨는 올리버를 돕기로 했어요. 낸시의 도움으로 몽크스를 잡은 브라운로 씨는 무서운 얼굴로 말했어요. 몽크스, 내가 자네를 경찰에 넘기지 않는 것은 자네가 내 친구의 아들이기 때문이네. 브라운로 씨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된 일인지를 설명해 주었어요. 올리버의 아버지는 부모의 강요로 한 여자와 결혼해 아이를 낳았어요. 그 아이가 바로 몽크스지요. 얼마 뒤 몽크스의 어머니와 헤어지고 올리버의 어머니와 다시 결혼했어요. 그 후 올리버의 아버지는 여행을 하다가 열병에 걸려 죽고 말았어요. 그 소식을 전해들은 올리버의 어머니는 남편을 찾아가던 길에 쓰러져 보육원에서 올리버를 낳은 후 세상을 떠나고 말았어요. 몽크스는 아버지의 유산을 가로채기 위해 올리버를 해치려고 한 거였어요. 브라운로 씨의 이야기를 들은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결국 몽크스가 가로채려던 재산은 고스란히 올리버에게 돌아왔어요. 올리버는 어릴 때부터 궁금해하던 어머니의 모습도 알게 되었죠. 올리버, 지난번에 우리 집에서 봤던 초상화 속 부인이 바로 너의 어머니시다. 브라운로 씨의 말에 올리버는 초상화를 떠올려 보았어요. 더 놀라운 일은 로즈가 올리버 어머니와 자매라는 사실이었죠. 올리버, 네가 정말 언니의 아들이란 말이니? 로즈는 올리버를 끌어안고는 눈물을 흘렸어요. 브라운로 씨는 올리버에게 말했어요. 사랑스러운 올리버, 나의 아들이 되어주겠니? 올리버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드디어 올리버에게도 새로운 가족이 생겼죠. 그 후 빌은 사고로 죽고 페기는 경찰에 붙잡혀 죗값을 치렀어요. 부자가 된 올리버는 어려웠던 시절을 잊지 않고 가난한 사람을 도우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자, 동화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와, 정말 기네요. 저희가 긴 건 알고 있었지만 어후, 이 정도까지 긴 줄 몰랐어요. 목도 아프고 <laughs> 손목도 아프고 그리고 화면엔 보이진 않지만 지금 별똥이 엄마도 엄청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심심한 감사를 드리며, 자, 오늘 95번째 동화 찰스 디킨스의 올리버 트위스트 였습니다.